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구월 십팔 일 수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방위비 분담금 관련된 사설입니다. 문화일보는 경제관료 출신의 방위비 협상 맡긴다는 위험한 발상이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동맹 문외한인 인사가 수치 조정에 집중하다 보면 동맹을 돈 먹는 하마쯤으로 불편하게 여기는 트럼프의 논리에 말려든다, 이렇게 주장했네요. 주한미군 주둔과 관련해 한국은 실제 연간 오조 원이 넘는 직간접 방위비를 부담하고 있습니다. 외형적으로는 일조 원 조금 넘는 수치지만 실제는 오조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현재 일조 원 수준에서 다섯 배에 달하는 오조 원을 추가로 요구하고 있는 것이니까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약 십조 원에 달하는 매년 방위비 분담금을 미국이 가져가게 되는 것입니다. 순수 주한미군 주둔 비용뿐만이 아니라 미군의 전략자산 이동이나 해외 군사비 지출까지 한국에 부담시키려 하고 있는 것이죠. 먼저 한미 소파 협정은 주한미군 주둔비는 미국이 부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분담협정이라는 형식을 통해서 강압적으로 주둔비를 뜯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방위비 중 사용 남은 금액도 상당수 있는데 추가로 돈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단순히 협상 대표가 군사외교 담당자인가 아니면 경제 담당자인가의 문제는 아닙니다. 문재인 정부가 미국의 무리한 요구에 대해 어떤 입장을 갖느냐가 중요합니다. 물건 흥정하듯이 얼마를 깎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이 사설처럼 한미동맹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미국의 심기를 불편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주장을 한다면 미국 요구대로 한국은 호갱이 되는 것이죠. 불평등하고 종속적인 동맹을 그대로 인정한 상태에서 미국이 원하는 대로 방위비를 계속 대줄 수는 없는 일입니다. 조국 장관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전국 교수들 조국 임명으로 사회정의와 윤리가 무너졌다. 중앙일보는 조국 장관 검찰 수사 끝날 때까지 자수해야 마땅하다. 동아일보는 촛불정부 첫 대규모 교수 시국선언에 담긴 절망과 분노. 문화일보는 공직윤리법 피의자 조국, 더는 국민 국회 능멸 말라. 문화일보는 교수 이어 변호사로도 조사태 확산, 민심 대변한다. 전방위적 공세를 매일매일 펴나가고 있습니다. 검찰과 법무부, 여야 정치 세력 간 진영 간 대립만 남은 형국이 되어버렸습니다. 장관 임명 기준이 없는 사회, 다른 말로 하면 자기 멋대로 기준을 들먹이며 임명하거나 자리를 유지하려 하는 게 지금 문제입니다. 부처 최고 책임자는 단순히 법령으로만 통치하고 집행하는 게 아닙니다. 윤리와 도덕이라는 사회적으로 통용되는 기준이 서야지만 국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법입니다. 지금 조국 장관을 둘러싼 사람들의 관계는 모두 붕괴해버렸습니다. 한마디로 영이 서지 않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조국 장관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모든 공직자들에게 임명의 잣대를 들이대고 정리할 때입니다. 잘못이 있다면 스스로 청산하는 기회라도 주고 다시 판단하고 그 절차를 밟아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외교안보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외교안보 봉숭아학당 전입 가경에서 강경화 외교부 장관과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이 차장이 지난 사월 문재인 대통령 중앙아시아 순방 때 언쟁을 했다. 중앙일보는 외교안보 라인에서 잦아진 김현종 리스크 우려에서 외교장관과 불화터진 건 필연적이다. 지소미아 파기 등 강경 정책 주도, 겸손 유연 태도와 신중 언행이 절실하다 이렇게 주장했고요. 동아일보는 외교장관 청안보 차장 공개 충돌, 비정상 시스템 속 막장극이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부처 간 청와대 참모진 간 청와대 참모와 부처 간 입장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갈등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상황을 조정할 수 있는 컨트롤 타워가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물론 그 속에서 갈등이 발생할 경우 대통령이 최종적으로 판단하고 결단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기능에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대통령이 메모를 보지 않고서는 아무런 말도 할 수 없는 상황은 실수를 막기 위한 방편이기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대통령 판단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가 어, 섭니다. 대통령 기획된 일정을 바쁘게만 소화한다고 국정이 제대로 운영되는 것이 아닙니다. 참모, 부처, 국회 전문가들 의견을 듣고 심사숙고한 뒤 판단하고 실행해야 합니다. 보여주기식 행사를 많이 하고 회의를 많이 나간다고 해서 국정이 잘 운영되는 것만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치적 쇼를 하려, 하려 들지 말고 매우 신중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돼지 열병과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국내 첫 돼지 열병 발생 초동 대응에 만전 기해야 한다. 매일경제신문은 국내 첫 아프리카 돼지 열병 양돈업계 피해 최소화에 만전을 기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당장 발생한 전염병이 확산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이 발생할 때마다 지적되고 있는 공장형 축산의 구조적 문제에 대한 대응을 세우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나아가 우리 사회가 급격하게 서구식 식습관과 식문화로 변화하고 있는 문제 역시 따져봐야 합니다. 인간의 식욕을 채우기 위해 소비되는 육류가 인간의 건강과 지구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검토하고 대응하지 않는다면 발생한 문제 해결에만 머무르는 우를 범할지 모릅니다. 케이블카 관련 산경신문은 관광산업 지역경제 어떻게 살릴 건지 정부 큰 그림 있는 건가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의 백지화 관광산업과 지역경제에 대한 무지와 무계획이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네요. 매일경제신문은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백지화 정권 따라 오락가락 해서야 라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산업도 지구 환경을 파괴하는 결과로 이어진다면 당연히 재고돼야 합니다. 현재 살아가는 사람들만을 위한 산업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미래 세대도 함께 공유해야 할 지구 환경입니다. 진정으로 관광산업을 고민하고 싶다면 눈에 보이는 케이블카가 아니라 관광산업의 기초부터 살피고 토대를 갖춰야 할 것입니다. 한국처럼 천혜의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지만 관광 인프라가 갖춰져 있지 않아 연간 수천만 명이 해외로만 해외로만 나가는 이유를 먼저 따져보고 그 인프라를 갖추는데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고용 관련 산경신문은 사람 채용하는 게 제일 무섭다는 말 나오게 하는 법규 안 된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최저임금의 업종별 규모별 차등 적용과 최저임금 결정 기준에 기업의 직업 능력과 경제 고용 상황을 포함시켜야 한다. 국제노동기구 협약을 지켜야 한다며 실업채고자 노조 가입 등에 매달리면서 사람 채용을 어렵게 할 법규 늘릴 태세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는데요. 기업은 이윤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굳이 기업의 사회적 역할이라면 돈을 벌면서도 노동자를 고용하여 사회적으로 필요한 물건과 용역을 생산하는 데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윤을 극대화하기 위해 노동자를 착취하거나 환경을 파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노동자들에게 최저임금도 지급하지 않거나 고용불안을 야기시키면서 노동을 착취하는 관행을 용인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그것을 용인해달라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는 것이죠. 국가보훈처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이제 북과 싸우다 목숨 잃으면 전사 아닌 공사 되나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이 전상과 공상 판정사를 둘러싼 논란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는데요. 현행 제도로 판정이 가능하다면 재심의를 하면 될 것이고, 만약에 제도가 불비하다면 제도 자체를 고친 뒤에 다시 판정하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치 관련 산경신문은 대한민국이 독선과 불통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경제 곳곳에서 비명 터지는데 올바른 방향 가고 있다. 사회정의와 윤리 무너졌다는 대학 교수들의 시국선언이 줄을 잇고 있다. 이런 정부가 어디 있나 라면서 야당 대표 초의 삭발투쟁이 벌어지고 있다. 라고 어, 한국 정치, 특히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고 있는 사설입니다. 독재 정권이나 유일 독재 정당이 아닌 한 여야 간 입장 차이로 정치는 항상 시끄럽습니다. 그것을 일반적으로 민주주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대립과 갈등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해결하는 방식의 문제입니다. 물론 정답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상한선 필요합니다. 예를 들자면 고위공직자의 재산 기준 같은 것이죠. 장관을 임명하는 기준이 없다 보니까 이런 논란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경제와 관련해서 매일경제신문은 글로벌 복합 불황 우려 커지는데 경제 낙관론 펼 땐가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소득주도 성장은 제조업의 비용 부담을 늘렸고 그 결과 제조업 일자리는 줄어들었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현재 경제 상황을 낙관적으로 볼 것인지 아니면 비관적으로 볼 것인지는 현재 상황에 대한 분석 방법이나 입장 그리고 미래 전망에 대한 차이에서 발생합니다. 에, 국내적 요인만 판단할 것인지 대외적 요인까지 포함해 판단할 것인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 정책이 비용을 늘려 제조업 일자리를 줄였다는 주장은 너무 근거가 부족합니다. 세계 경제 불황, 미중 무역전쟁 등 대외 여건은 아예 무시하고 말하는 주장이고, 특히 자본주의 체제의 구조적 모순, 어, 자본주의 체제가 구조적으로 발생시키는 어떤 경제 현상들에 대해서는 전혀 무시하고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 구월 십팔 일 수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